노각 정몽금. 희끗한 머리카락 사이로 소년이 살고 있다. 주름진 눈매의 개울가 조약돌 툭 치고 돌아가는 여름이 성난 매미의 날개에 냉큼 태양을 얹으면 한철 달뜬 성화에 부끄럼도 없다. 쿰쿰한 흙내 촉수처럼 피어나고 풀벌레 아우성에 익어가는 것들 사이로 황금의 갑옷을 입고 뒹구는 팔팔 청춘. 거북 등껍질을 벗기면 하얀 속살이 순한 시골 소년 말그레 웃고 있다.